그는 노래만 잘하는 게 아니야. 임영웅의 놀라운 연기력은 단편 영화 옥토버에서 빛을 발했다. 임영웅은 노래만 잘하는 게 아니야. 이 한마디가 촬영장 스태프의 무전기를 타고 번개처럼 퍼진 건 단순한 칭찬이 아니라 별표 별표 현장에서 터진 사고에 가까웠다. 단편 영화 옥토버의 마지막 리허설이 진행되던 새벽. 조명은 아직 완전히 올라오지 않았고 세트장엔 찬 공기와 미세한 먼지가 얇게 떠 있었다. 누군가는 커피를 쥔 채 하품을 했고 누군가는 대본을 접었다 폈다. 그때 임영웅이 카메라 앞에 섰다. 감독이 액션을 외치기도 전이었다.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타이밍에 그는 그저 한 번 아주 조용히 숨을 들이켰다. 그런데 그 순간 세트장 전체가 멈춘 듯한 정적이 흘렀다. 마치 누군가 공기 자체의 밀도를 바꾼 것처럼. 그가 연기할 인물은 시월의 끝자락, 뜻하지 않은 사건으로 삶의 균열을 맞는 남자였다. 평범해 보이지만 어딘가 오래된 상처를 숨긴 얼굴. 눈빛은 고요하지만 그 고요가 오히려 불안한 파도처럼 번져오는 사람. 임영웅은 그 인물을 연기하지 않았다. 그는 그 인물로 살아버렸다. 일. 대사 없이도 울컥했다. 첫 번째 충격. 표정의 연기. 옥토버의 초반부는 의외로 대사가 많지 않다. 대신 화면은 인물의 뒷모습과 손, 그리고 눈동자에 오래 머문다. 이런 구성은 배우에게는 잔혹하다. 대사로 감정을 설명할 수 없으니 모든 것을 얼굴의 근육과 호흡으로 전달해야 한다. 임영웅은 첫 컷에서부터 설명 없는 감정을 꺼내 보였다. 문손잡이를 잡고 잠깐 멈추는 손끝, 자기도 모르게 굳어버린 턱, 그리고 카메라를 정면으로 보지 않는데도 관객이 그 눈길을 따라가게 만드는 미묘한 시선 처리. 스태프 중 한 명이 소곤거렸다. 지금 왜 눈물이 나지? 그 장면에서 그는 울지 않았다. 울먹이지도 않았다. 그런데 보는 사람이 울컥했다. 그건 기교가 아니라 감정의 방향을 정확히 알고 있는 사람만이 만들 수 있는 힘이었다. 이. 연기 레슨을 숨겼다. 두 번째 충격. 정체불명의 노트. 촬영이 절정으로 달아오르던 어느 날, 분장실 한쪽에서 작은 소동이 있었다. 조연출이 소품을 정리하다가 발견한 건 낡은 노트 한 권. 표지는 단순했고 이름도 없었다. 그런데 안쪽 페이지에는 빽빽한 글씨와 표시가 있었다. 이 장면에서는 말을 줄이고 숨을 늘린다. 분노는 표면이 아니라 속의 냉기로 보인다. 울음은 눈이 아니라 목에서 시작된다. 그 사람의 과거는 왼쪽 어깨에 걸려있다.
마치 오래 연기를 해온 사람이 남긴 기록처럼 치밀했다. 스태프들은 잠시 멍해졌다. 그리고 이 노트가 누구 것인지 묻지 않아도 모두가 눈치챘다. 임영웅이었다. 그는 말하지 않았다. 제가 썼어요. 라고도, 연기 공부를 했어요. 라고도. 그저 조용히 노트를 가져가며 짧게 말했다. 현장에서 더 잘하고 싶어서요. 그 한마디가 더 무서웠다. 이미 잘하는데 더 잘하고 싶다고? 삼. 한 번 더 갈게요. 세 번째 충격. 엔지가 아니라 실험이었다. 대부분의 배우는 엔지가 나면 당황하거나 최소한 표정이 흔들린다. 그런데 임영웅은 엔지가 날 때마다 오히려 더 집중했다. 마치 무대에서 노래의 키를 바꾸듯 감정의 키를 바꿨다. 감독이 오케이를 외치려는 찰나에도 그는 손을 살짝 들었다. 한 번만 더 갈게요. 스태프들은 속으로 계산했다. 일정이 빡빡한데? 그런데 감독은 이상하게도 고개를 끄덕였다. 그 다음 테이크에서 임영웅은 같은 대사를 완전히 다른 의미로 말했다. 같은 문장인데도 말끝의 호흡 하나로 사랑이 죄책감이 되고 죄책감이 체념으로 변했다. 이건 배우가 아니라 연출자 같은데요? 감독이 농담처럼 말했지만 그 말 속에는 분명한 진심이 섞여 있었다. 사. 옥토버의 비밀 장면. 네 번째 충격. 카메라가 꺼진 뒤의 대사. 옥토버에는 비밀 장면이 있었다. 공식 대본에 없고 촬영 스케줄에도 없는 장면. 오직 감독과 몇몇 핵심 스태프만 알고 있던 장면이었다. 이 장면은 인물의 모든 감정이 폭발하는 클라이맥스 직전 단 한 번의 침묵으로 관객을 찌르는 장치였다. 그날 촬영이 끝나고 스태프들이 장비를 내리려는 순간 감독이 말했다. 잠깐만요. 카메라 다시 올려요. 모두가 놀랐다. 이미 철수 분위기였고 배우도 지쳐있을 시간이었다. 그러나 임영웅은 묻지 않았다. 그는 조용히 세트 안으로 들어갔다. 대본도 없이, 리허설도 없이. 감독이 작은 목소리로 지시했다. 말하지 마요. 그냥 기억하는 척만 해요. 그 장면에서 임영웅은 의자에 앉았다. 손바닥을 바라보다가 천천히 한 손으로 다른 손을 감쌌다. 그리고 아주 낮게, 거의 들리지 않을 정도로 한마디를 흘렸다. 시월은 왜 이렇게 길지? 대본에 없던 대사였다. 그 말은 마치 날씨처럼 스며들었다. 눈물이 아닌데도 목이 막혔다. 옥토버라는 제목이 단숨에 이해되는 순간이었다. 시월이라는 계절이 가진 쓸쓸함, 미완의 끝, 그리고 다시 시작하기 직전의 떨림이 그 한마디에 담겼다.
감독은 숨을 삼키며 말했다. 지금 거기서 끝. 그날 현장에는 이상한 침묵이 남았다. 스태프 누구도 큰 소리로 웃지 못했다. 가벼운 수다도 사라졌다. 모두가 방금 본 것이 무엇인지 스스로 정리하느라 마음을 붙들고 있는 얼굴이었다. 오. 임영웅이 연기를 하면 팬들도 변한다. 다섯 번째 충격. 반응의 방향. 촬영장 밖에서도 파장이 있었다. 단편 영화 촬영 소식이 퍼지자 팬들은 응원 트럭과 간식을 보내며 열기를 더했다. 그런데 현장에서 가장 많이 들린 말은 역시 노래가 아니었다. 연기가 이렇게 깊었어? 무대에서 보던 표정이랑 완전히 달라. 이건 배우로서 시작이 아니라 이미 완성된 느낌이야. 그 반응이 흥미로운 이유는 대중이 임영웅을 가수라는 틀 안에서 보려는 관성을 스스로 깨기 시작했다는 점이다. 사람들은 그가 노래로 쌓아온 감정의 설득력을 이제 연기라는 언어로도 믿게 됐다. 육. 그리고 마지막 반전, 진짜 주인공은 따로 있었다. 촬영 마지막 날, 작은 파티가 열렸다. 케이크가 놓이고 감독이 간단한 소감을 말했다. 그때 제작사 관계자가 한 봉투를 꺼내 감독에게 건넸다. 모두가 그 장면을 지켜봤다. 봉투에는 짧은 문장 하나가 적혀 있었다. 옥토버는 단편이 아니다. 장난 같은 문장이었지만 감독의 표정이 굳었다. 그리고 임영웅을 바라봤다. 임영웅은 잠시 멈칫하더니 웃지도 울지도 않는 얼굴로 고개를 끄덕였다. 그 순간 스태프들 사이에서 소문이 퍼졌다. 혹시 옥토버가 단편으로 끝나지 않고 확장 프로젝트로 이어지는 것 아니냐고. 그러나 누구도 확신할 수 없었다. 다만 확실한 건 하나였다. 임영웅의 연기는 도전이 아니라 선언이었다. 그는 노래만 잘하는 게 아니었다. 아니, 어쩌면 그는 처음부터 노래로 연기를 했고 이제 그 연기가 화면 위로 옮겨왔을 뿐이었다. 그리고 시월이 끝날 무렵 누군가는 이렇게 말할지도 모른다. 우리가 알고 있던 임영웅은 시작에 불과했어.